여러분들 우리가 살다 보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어, 크고 작은 잘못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돌아봤을 때 정말 미안한 분들이 있어요. 미안한 사람도 있어요. 아, 내가 좀 잘못했다. 어, 지금이라도 돌아가서 좀 용서를 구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결혼을 하고 나니까 저희 아내한테 크고 작은 잘못을 할 때가 많이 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희 자녀들한테도 크고 작은 잘못을 할 때가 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잘못했으면 잘못을 인정을 해야 되는데 되리어 제가 용서를 구하기보다는 어 약간 마음의 교만 때문에 용서를 구하지 않고 되려 화를 낼 때가 있죠. 어 그리고 정말 큰 잘못을 했을 때 예, 너무나 미안해서 예, 가서 사과하기 힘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잘못을 했을 때. 특히 저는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애들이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고 제가 아 내가 이게 아이한테 내가 정말 잘못을 했구나, 내가 용서를 구해야 됐다고 할 때 그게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laughs> 애한테 용서를 구하는 것 자체가. 예. 어 그리고 이게 큰 잘못을 하고 나서 용서를 받았을 때 아 정말 내가 나를 그 감사하다, 정말 사랑하는, 사랑해 주는구나. <laughs> 예, 그런 체험을 여러 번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어, 사시면서 아, 나는 별로 크게 잘못한, 잘못한 거 없다, 다른 사람들한테 어, 난 용서를 구한 적도 없다, 그런 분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오늘 우리 이야기가요, 특히 어, 한 여인이 자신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 죄 사함을 받고 예수님께 나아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희가 이제 요한복음 스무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주에 어, 지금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을 쭉 하시면서 어떠한 그림이 이제 계속 그려지고 있냐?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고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은 자신이 의로운 거예요. 내가 잘 살아왔다. 내가 율법을 다 지켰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의 용서를 구하는 자들의 모습은 아, 내가 너무나 큰 죄인이다. 내가 예수님 앞에서 정말 큰 은혜를 받았다. 그러한 구조로 계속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음을 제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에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래요. 그래서 한 바리새인은 여기서 나중에 사십 절에 보면 이름이 나옵니다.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 있는데 바리새인은 당시 어, 율법적으로 자신들이 의로운 사람들이었죠. 예수님을 이제 불렀어요. 예수님을 불렀을 때는 어, 여기서 나오는 시몬 베드로의 정확한 의도는 알 수 없지만은 어찌됐든 바리새인들 대부분이 예수님을 초대했을 때는 예수님을 시험코자 아니면은 예수님이 잘 하나 두고 보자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마 시몬도 좀 비슷한 비슷하지 않나 얘기를 이제 이야기를 보시다 보면 느끼, 느껴지실 텐데요.
이 향유 옥합을 쏟는 사건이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특별히 누가복음에 나온 사건과 다른 복음서에 나온 사건과 좀 다르게 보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하고 요한복음에 나온 사건은 첫 번째로 시간적으로 예수님의 사역 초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 말기였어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을 사시면서 이것은 첫 번째 해에 일어났던 일이고, 다른 복음서에서 기록된 거는 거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 사건이었고요. 또 다른 복음서는 장소가 베다니에서 일어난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누가복음에서 일어난 사건은 베다니가 아니라 가버나움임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헷갈리죠. 왜냐하면은 똑같은 사건인 것처럼 보여요. 이야기 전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여인이 들어와서 예수님께 향유옥합을 붓는 사건 자체가 똑같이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헷갈릴 수 있고요. 더 헷갈리게 만든 건 뭐냐? 이 집의 주인의 이름도 시몬이고요. 다른 <laughs> 복음서의 그 베다니의 집 주인도 바리새인 시몬인데 그 시몬은 문둥병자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헷갈리죠. 이게 바리새인 집이고 시몬, 시몬이고 여자가 들어와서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것 자체가 사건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저희가 다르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바리새인이 어, 앉으셨어요. 삼십칠 절 말씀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왔다 그러시죠. 그래서 동네에 죄를 지은 여자, 이 표현은 뭐냐면은 통속적으로 유대인들은 창녀들을 죄, 죄를 지은 여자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동네에 있다는 거는 그 동네 사람들이 이 여인이 성매매를 하는 창녀임을 다 알고 있던 거예요. 그건 뭐냐, 결국에는 이 여인이 관계적으로 어, 굉장히 다 냉대받고 질시받는 상태에 있었고, 특별히 이 당시 바리새인의 집에 창녀들이 들어온다는 건 말이 안 됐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죄인, 죄인들과 함께하는 것 자체를 너무 싫어했고 죄 많이 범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을 굉장히 싫었기 때문에 여인이 들어오는 것 자체도 굉장히 힘든 일이었고요. 특별히 이 창녀들은 당시 창녀가 되는 이유가 뭐였냐? 가난해서 성매매를 했던 거예요. 가난했기 때문에 생활을 하기 위해서 성매매를 하는 경우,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이 향유를 가져왔다는 건 뭐냐면은 특별히 향유가 굉장히 비쌌습니다. 물론 향유마다 이제 가격 차이가 있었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 돈을 거의 전부를 다 써서 아마 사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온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큰 용기를 낸 거예요. 왜냐하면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갔어야 되고 또한 사람들의 공격과 냉대와 질시를 무릅쓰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들어왔어요. 삼십팔 절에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다 그러죠.
물론 예, 이 여인의 마음은 예수님 향한 경의를 표현, 표현하고 예수님을 존중하는 마음을 표현한 건데, 이게 예수, 이 여인의 마음이 무엇이냐? 여, 여인의 마음은 무엇이었냐면은 자신의 죄의 무게를 통감하는 거였어요. 자신의 죄의 무게를 통감하고 너무나 부끄러운 거예요. 창녀로서 성매매를 하면서 사는 것 자체가 떳떳한 것이 아니라 너무나 부끄러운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 내가 너무나 큰 죄인이다. 내가 이렇게 사는 것 삶 자체가 너무나 부끄럽다. 너무나 괴롭다. 근데 예수님의 복음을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죄를 사해 주시는 복음, 복음 선포했을 때 어, 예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나왔어요. 예수님 앞에 사, 섰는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눈물만 나와요. 신음소리만 나와요. 자신의 죄가 너무나 커요. 그래서 눈물이 흘러 나오는데 예수님 발, 발에 떨어졌어요. 자신의 머리로 그 발을 닦아요. 그러고 나서 입을 맞추죠. 예수님 발에 입 맞추면서 기름을 붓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통감한 자들은 떳떳하지 않습니다. 어, 너무나 부끄럽고요. 너무나 죄송하고 어, 너무나 후회스럽고 어, 여인은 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괴로움 가운데 예수님 앞에서 나왔어요. 근데 또한 그 안에 너무나 큰 감사함이 있죠. 어, 예수님이 나의 죄를 사하실 수 있다니. 여러분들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오십니까? 떳떳하게 나오세요? 아, 난 자신감 있다. 나는 의롭다. 난 잘 살아왔다. 어떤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이 죄지은 한 여인처럼 자신의 죄를 통감하면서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나오고 계신가요? 주님을 진짜 만난 사람들은요, 어, 주님을, 주님 앞에 나오는 태도 자체가 다릅니다. 예배를 나오는 태도 자체가 달라요. 물론 우리가 기쁨으로 나오죠. 예, 왜 우리가 예배를, 예배를 기쁨으로 나오냐? 왜냐하면 나의 죄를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높이고 찬양할 수 있기 때문에 기쁨으로 나오죠. 근데 그 기쁨 이전에 선회될 것이 뭐냐? 내가 한 주를 살면서 예수님 없이 나의 죄 가운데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던 그 삶을 돌아보면서, 아, 내가 오늘도 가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해야지. 용서를 구해야지. 그런 통감함이 먼저 선회되어야 되는 거죠. 이러한 겸손함이 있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마음을 보셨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의 마음도 보고 계십니다.
이 여인이 행한 행동이요, 당시 어, 문화 가운데 굉장히 큰 오해를 살 수 있는 행동이었어요. 특히 창녀로 사는 것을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었죠. 근데 이 여인이 나와서 예수님께 나와서 눈물을 흘리고 그의 발을 만지고 그의 어떤 이런 행동들 자체가 이 조엘 그린이라는 신학자가 이러한 행동이 다른 사람의 눈에는 성적인 행동으로 비춰질 수 있었고 정죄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어떤 남자분이 앉아 계신데 어떠한 여자분이 어, 매춘부로 일하시는데 오셔가지고 그냥 그 여, 남자분을 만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다들 생각하기에 오해할 수밖에 없죠. 오, 저 사람이 왜 저 남자 만지고 있지? 왜냐면 유혹하는 게 아닌가, 성적으로 유혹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오해할 수 있죠. 그 오해를 했어요, 바리새인들이. 예, 그리고 특히 여기 시몬 베드로가, 시몬 바, 시몬 바리새인 시몬이 칠 장 삼십구 절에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하거늘. 그래서 이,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다, 이 사람이 만일 선생이다 그러면은 지금 자기를 만지는 여자가 창녀인 줄을 분명히 알았을 것이다. 이 마음을 생각했다는 건 뭐냐? 이게 결국에는 예수님이 이 여인이 자신을 만지는 거 허락했기 때문에 예수님도 한통속이고 천박한 사람이다 생각한 거예요. 당시 이 랍비들의 규정에 따르면은 여자들이 남자들한테 어, 일 점 팔 미터 이내로 접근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laughs> 왜 일 점 팔 미터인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이 미터도 아니고 일 점 팔 미터 이내로 접근할 수 없었고 가까이 못했는데 이게 뭐 한국 그 남녀 칠세 부동석, 예, 그거랑 비슷한 문화인 것 같아요. 근데 죄 지은 여인, 특히 창녀일수록 더더욱 나아갈 수가 없었죠. 예, 근데 나아가서 만졌다. 그리고 이거를 예수, 그러면 어떻게 생각했냐? 그럼 예수님이 이 여인한테 여인아 나를 만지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게 당시 문화의 상황에선 정확하게 당연한 거였어요. 나를 만지지 마라, 나를 유혹하지 마라 이렇게 말했어야 되는데 그냥 두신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아셨죠? 이 여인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너무나 자신의 큰 무게 때문에 예수님 앞에서 그 참회의 영으로 온 걸 보셨기 때문에 그냥 두신 거죠. 예, 근데 사람들 보기에는 오, 저 사람 예수님 창녀가 만진 걸 그냥 두시네? 어, 저 사람들 예수님도 좀 도덕적으로 무지하고 율법적으로 무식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예수님 보셨죠? 그 마음도 보셨어요. 삼십, 사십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그러죠.
시몬이 품은 그 정죄하는 마음을 보시고 그 마음을 고쳐주기 원하셨습니다. 그걸 어떻게 고쳐주시냐면 비유를 드세요. 비유를 드시는데 사십일 절 말씀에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다. 그렇죠. 빚 주는 사람은 누굽니까? 채권자죠. 그리고 또 빚진 자는 누구예요? 채무자죠. 채권자는 여기서 누굽니까? 이 이야기에서 채권자는 하나님이시죠. 예, 그리고 채무자는 누구예요? 우리 모두를 말합니다. 예, 죄인들을 말해요. 예, 죄가 많건 적건. 예, 여기서 이제 돈을 많이 빌렸다는 건 죄를 많이 범했다는 거고, 돈을 적게 빌렸다는 건 죄를 적게 졌다는 거죠. 그래서 한 데나리온이 당시 한 사람이 일한 하루, 하루 일한 일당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백 데나리온은 어느 정도냐면은 한 이 년치 봉급이에요. 이 년치 봉급을 빚은 자가 있었고, 오십 데나리온은 한 두 달치 봉급, 두 달치 봉급을 빚진 거죠. 그리고 그러면 결국 뭐냐면은 오십 데나리온 빌린 사람이 오백 데나리온 빌린 사람보다 도덕적으로는 우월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저 창녀보다는 내가 훨씬 도덕적으로 우월하지, 내가 훨씬 의롭지라고 생각하는 거죠. 사십이 절 말씀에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그러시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갚을 것이 없다는 거는 적게 빌린 사람이건 크게 빌린 사람이건 하나님 앞에서는 갚을 능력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오십 데나리건 오백 데나리건 오천 데나리건 갚을 능력이 아무도 없는 거죠. 그 죄의 무게가 크건 적건 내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더 우월하게 느껴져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죄인이고 그것을 갚을 능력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말씀하시는 거죠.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여러분들한테 오십 불을 빌려줬어요. 근데 안 갚아도 된대. 어, 너무 좋아. 근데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불을 빌려줬어. 좀 더 올릴까요? 오백만 불. <laughs> 근데 안 갚아도 된대. <laughs> 오십만 불을 안 갚아도 된다고? 와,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생각하시겠죠. 우리가 죄가, 예수님께서 뭐냐면 자신의 죄의 무게를 느낀 만큼 자신을 사랑하신대요. 사십삼 절 말씀에 대답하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한 사람이 아니다. 시몬이 맞게 봤죠? 예, 당연하니까 이거는. 사십사 절 말씀에 이제 어, 비교해서 설명해 주세요. 얼마만큼 시몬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랑 얼마만큼 여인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예. 사십사 절 말씀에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을 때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다. 그죠? 이건 이제 시몬이 예수님께 행한 첫 번째 결례입니다. 당시 주인이 손님을 초대했을 때는 손님한테 발 씻을 물을 내어왔어요. 왜냐? 우리는 요즘 집에 가면 여러분들 밖에 있다 집에 가면 손을 먼저 씻죠. 손이 더러우니까. 근데 당시에는 다 비포장 도로였고 다 샌들을 신고 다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집에 들어가든 손을 씻기 전에 대부분 발을 먼저 씻었습니다. 근데 발 씻을 물을 주지 않는다는 건 굉장히 큰 결례였어요. 근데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는데 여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인은 자신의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두 번째 결례는 사십오 절 말씀에 너는 내게 입 맞추지 아니하였을 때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다시 우리가 여러분들 어, 첫 인사, 만나면 인사 어떻게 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악수하신 분들 계시고, 뭐 요즘은 이렇게 하죠. 아니면 어떤 분들은 포옹을 하신 분도 계시고. 예. 예. 당시는 입 맞추는 것이 당연한 결례였어요. 근데 입 맞추지도 않았대요. 두 번째 큰 결례를 하는 건데 여인은 어떻게 했느냐? 여인은 발에 입을, 입을 맞췄다고 합니다. 예. 비교가 되죠. 굉장히 큰 비교가. 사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세 번째 결례가 나와요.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을 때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 감람유는 당시 이스라엘에서 굉장히 값싼, 굉장히 흔한, 아무나 구할 수 있는 기름이었는데 항상 주인이 손님을 초대했을 때는 기름을 줘서 머리를 정돈케 하는 것이 당시의 문화였어요. 근데 주지도 않았어요. 여인은 향유를 붓고 예수님의 발을 씻겨줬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누가 여러분들 집에 초대하셨어요. 초대했는데 집에 왔어. 근데 왔는데 집에 들어왔는데 인사도 안 해. 그리고 어디 앉으란 얘기도 안 해. 그래서 여러분들 자리를 찾아 앉았어요. 근데 왔는데 뭐 차도 한 잔 안 줘. <laughs> 물도 한 잔 권하지도 않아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이 사람이 지금 나를 왜 초대했지? 당장 일어나서 바로 나가야죠. <laughs> 그게 어, 예수님이라 예수님이 지금 원래 충전하면 일곱 시간까지 간다고 돼 있는데 예, 두세 시간도 안 가는 것 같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디까지 했죠? 예, 그 집에 초대 받으셨으면 여러분들 계속 계시겠습니까? 예수님은 근데 계속 계셨어요. 왜냐하면 시몬 베드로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 결례를 다 참아내신 거죠. 인내하신 거죠. 인내하시고 사십칠 절 말씀에 이러므로 내게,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그래서 이거를 좀 문, 처음을 딱 봤을 때 문자적으로 잘못 이해하시면은 아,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많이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죄를 사하셨구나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얘기가 아닙니다. 전체 문장을 봤을 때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이 여인이 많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적게 사랑한다는 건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신이 죄가 없다고 생각하고 의롭다고 생각하고 예수님 앞에서 떳떳하기 때문에 자신은 용서받을 게 없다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지도 않는 거죠. 예수님을 우습게 여기는 거죠. 여러분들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을 향한 사랑은 어떠세요? 결국에는 자신의 죄의 무게를 인식하고 그 무게가 무거울수록 우리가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내가 어, 난 별로 잘못한 거 없는데, 나는 그래도 괜찮게 살고 있는데, 나는 의로운데, 난 떳떳한데 하면 할수록 예수님을 사랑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사도 바울, 성경을 쓴, 예, 성경의 서신서를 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죄인됨을 얼마나 괴로워했냐. 로마서에 보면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그래요. 영어로 Wretched man that I am, who will deliver me from this body of death? 새 번역으로 보면 아 나는 비참한 사람이다. 나는 너무나 큰 죄인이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설 수 있을까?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자신을 표현했죠. 나는 괴물이다. 나는 너무나 악하다. 우리가 보기에는 성자라고 표현하지만은 대부분의 성경에 나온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그들의 죄가 다 드러났고 얼마만큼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인식하고 통회하는 것이 얼마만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건지를 비례하는 것을 저희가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죄인임을 아셔야 돼요. 내가 아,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큰 죄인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구나. 내가 그분의 은혜 때문에 살 수 있구나 할 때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 사랑하시죠? 예, 예수님 사랑하시고 축복합니다. 사십팔 절 말씀이에요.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래요. Your sins are forgiven. 이거는 이 말씀은 예수 이 어, 완료 시제인데 완료 시제 완료 시제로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 이미 이 여인의 죄를 사하신 상태였어요. 근데 이거를 말로 선포하신 거는 거기 모인 모든 사람에게 이 여인의 죄를 내가 사했다 선포하시는 거예요. 아무도 이 여인, 와 저렇게 창녀로 매춘 일을 하면서 살면은 정말 극악의 죄인이다. 저 여인은 어떠한 용서도 받을 수 없다. 사람들의 생각이었어요. 어떻게 저런 일을 하는데 하나님이 용서하시겠어? 근데 예수님이 그 사람들 앞에서 이 여인은 용서받았다. Your sins are forgiven. 선포하시는 거예요. 선포하시고 앞으로 더 이상 죄를 범하지 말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가라 선포하시는 거죠. 근데 이 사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이 죄사함의 선포를 들은 사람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속죄에 대한 선언을 하신 걸 보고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마음으로 정죄하는 거예요. 이게 누군데 죄를 사하냐. 중풍병자를 고치시기 전에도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내가 너의 죄를 사한다. 그때도 똑같이 공격을 했죠. 그 다음에 중풍병을 고치셨죠. 여기서도 이 여인에게 너의 죄를 사한다 말씀하실 들었을 때 이게 뭐냐? 유대인들, 특별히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에 있어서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위, 그 능력은 누구한테만 있다고요? 하나님한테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한테만 죄사함의 권위가 있으시고 능력이 있으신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온 하나님의 아들이 이 죄사함을 선포하니까 이들의 눈에는 이 사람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고 사람이기 때문에 이건 신성 모독죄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십자가에 박히실 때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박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죄 사하는 권세를 말씀하셨고 그거를 신성 모독죄로 몰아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오십 절 말씀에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죠. 그래서 여기서 이 네 믿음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Your sins, your faith has saved you. Go in peace 하시는데요. 똑같은 말, 선언을 누가복음 이제 팔 장에 가면은 혈루증 여인에게도 같은 말씀하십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하세요. 근데 이거 이 말씀을 해석적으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게 뭐냐? 내가 믿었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셨다고 생각할 때 그게 맞아요. 근데 만약에 그 믿음 자체가 나의 공로이면은 문제가 됩니다. 어, 그렇지. 나는 내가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어. 그래서 그 믿음의 의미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나의 공로가 되면은 잘못 해석하시는 거예요. 잘못된 믿음을 가지신 거예요. 이걸 어떻게 분명히 알 수 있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보시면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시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그 믿음이 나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왔는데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왜냐? 내 믿음조차도 내가 자랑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믿음, 솔라 그라티아 하는 건 뭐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자 은혜인 거죠. 성령께서 나의 영을 거듭나게 하시고 믿음을 은혜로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믿음으로 믿음을 고백하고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할 때 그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인 거죠. 오십 절 말씀에 보면은 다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그래서 여기서 go in peace. 여기서 이 여인에게 말하는 이 go in peace란 자체가 우리나라 말로 그냥 말하면 안녕히 가세요예요. <laughs> Go in peace. 안녕히 가세요. <laughs> 여기서 말하는 그 평안, 특히 성경에서 말하는 평안이 성경적 의미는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물론 유대인들이 인사를 할 때 통속적으로 그냥 어, 형식적으로 평안히 가라 말했지만은 성경적인 이 평안의 의미는 뭐냐면은 주권적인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는 개인과 가정과 공동체와 사회와 나라에 주시는 안녕과 안정을 포함한데 거기에 정, 경, 어, 정신적 그리고 경제적, 관계적, 사회적, 정치적 모든 안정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왜 이 여인한테 중요하냐? 이 여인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창녀로 살아오면서 사람들한테 버림받았어요. 여러분들 친구가 매춘일 한다면 같이 사시겠습니까? 같이 관계를 하시겠습니까? 다 이 여인을 버렸죠. 가족도 버리고 친구들도 버리고 사람들도 무시하고 냉, 냉대하고 질시하고 손가락질했죠. 근데 이 여인한테 평안히 가라. Go in peace. 이 헬라어로 아이레네라는 단어인데 아이레네를 주신, 주실 때 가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을 가지고 모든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하신 거예요. 더 이상 너를 정죄할 사람이 없다. 내가 너의 죄를 사했다. 그 평안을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도 어떻게 어떻겠습니까? 만약 진짜 주위에 어떤 분이 되게 큰 범죄를 한 걸 여러분이 아셨어요. 근데 그 범죄를 하신 분이 감옥에 들어가서 죄값을 치르고 나오셨어요. 근데 그분이 다시 우리 교회에 나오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 사람을 내쫓을까요? 우리가 어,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죠. 예수님 마음을 품고 만약 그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서 정말로 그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왔다면은 어, 주님을 향한 사랑과 겸손이 있다면은 우리가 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거를 그 같은 평안이라는 단어가 에베소서 사 장 이 절 삼 절에 나옵니다. 에베소 사 장 이 절에 보시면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래서 평안에 매는 줄, the bond of peace. 근데 이거를 성령이 하나 되신 거래요. 힘써 지키래요. Eager to maintain, maintain the unity of the Spirit.
이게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힘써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How? How do we eager to maintain? 뭘로 하냐? All humility. 모든 겸손과 모든 온유와 모든 오래 참음과 모든 사랑 가운데서 서로를 용납하라고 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Go in peace 했을 때 거기 모인 모든 사람한테 앞으로 이 여인을 향해서 너희들이 해야 될 건 뭐냐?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이 여인을 품어라 선포하신 거였어요. 여러분들 혹시 주위에 여러분들한테 잘못하고 용서하기 힘드신 분들 계십니까? <laughs> 백집사님 갑자기 아내분을 쳐다보셔서 깜짝 놀랐네요. <laughs> 우리가 사랑으로 <laughs> 어, 어떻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냐? 우리가 우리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저는요 멜번 서부교회가 그러한 교회 되기 원해요. 멜번 서부교회가 여러분들 이민 생활하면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 관계가 많이 깨어지고 어, 관계 가운데서 의심하고 멀어지고 하는 가운데 있어서 이 교회가 물론 문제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은 서로를 품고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섬기고 서로 생각하는, 또 사람들이 와서 자신의 영적 뿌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리고 우리가 한 가족으로서 섬길 수 있는 어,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꿈꿉니다. 예. 같이 기도할 때요.